박하 박준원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 커플 얘기입니다. 학교에서 어색한데 어째요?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읒티읒 이응
기힘미입니다. 저희는 사귄 지 8일 된 알콩달콩한 사이랍니다. 근데 요즘 싸우기 시작했어요. 비밀 연애로 시작한 연애가 선생님들까지 아는 연애가 되어버렸답니다. 저희는 그러하여 암호까지 만들었어요. 한 명이 바람 쐬야겠다고 하면
다른 한 명이 아 머리야 이렇게 말하면서 학교 옆 벤치에서 만난답니다.
근데 어떤 친구가 둘이 같은 방향으로 가서 호기심에 따라 저희가 앉아 얘기하는 걸 보고
다른 친구들한테 말해서 다른 친구들이 다 찾아와 둘이 여기서 뭐했냐 등 그러더라고요.
그 뒤로 저희는 암호도 없애고 반 안에서도 아는 척도 안 한답니다. 이러다 보니 헤어졌냐, 며칠 안 됐는데 건팅이냐 등 그러더라고요.
그래서 저희는 카페나 학원에서 따로 만나 얘기를 한답니다. 이것도 은근 데이트 같고 짱입니다.
저희 학교에서 어떡하면 좋을까요?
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학교에서 아는 척도 못하죠. 전 당장에 학교에서 데이트합니다. 님들이 왜랑 몇 개 차이인 거 아시죠? 오래 사귀시길 바랍니다. 야, 박준원 thank you. 와, 유튜브에서 쉬운 거 아님, 그치? 인정, 완전 힘들어. 너도 힘들었지? 마르고 나니 속 시원. 박준원 thank you. 오케이, 짜사들아, 오래가라.